안녕하십니까, 우보부동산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경북 군위군 군위읍 요 용대리라는 마을에 집터 한 130평짜리 집터를 하나 소개하러 왔는데요. 여기 용대리는 천주교 신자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여기 김수환 추기경님 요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. 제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 요 용대리는 그 추기경님 기념관, 뭐 보건소나 옆에 성당도 이번에 새로 지었는데, 마을 전체가 김수환 추기경님을 기념하는 유적들이 많습니다. 지금 제가 올라가고 있는 데는 김수환 추기경님 생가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여기에서 거리가 한 300m 정도 떨어진 그냥 집터입니다. 현재 나대지 상태고, 일단 여기 뭐 한번 보시고요. 제가 드론 사진하고 현장 사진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
용대리 마을 현장입니다. 용대리는 조금 넓게 퍼져 있는데 저는 이 보건소 옆에 있는 마을, 여기 한 민가가 한 10호 정도 됩니다. 그 보건소 옆에서 쭉 들어왔고, 좀 이런 길로 가시다 보면 지금 여기 컨테이너하고 보이는데요. 요 땅입니다. 현장에 크게 볼 건 없고요. 그냥 뭐 창고, 옛날 쓰던 창고하고 건창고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정리가 한번 필요할 것 같고요. 여기 지금 여기입니다. 지금 입구에 여기 창고부터 저기 있는 뭐라고 해야 되나, 여기 컨테이너 포함해서 모양하고 방향 같은 거는 드론 사진으로 확인하시고요. 지금 현재 조금 치워야 되는데 이런 상태다. 현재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